오늘의 큐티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사 절입니다. 제목 속죄일과 초막절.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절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든 절기의 기본이 되는 안식일부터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애굽에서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기념하는 유월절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첫 번째 달 십사 일입니다. 무교절도 함께 설명하고 있는데 첫날은 거룩한 모임을 가지고 칠 일 동안 누룩을 넣지 않는 떡 무교병을 먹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본래 유목민이지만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면서 농사를 짓는데 처음 익은 곡식을 여호와께 드리는 초실절 절기를 지키게 됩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중반부에서는 칠칠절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첫 곡식을 거둔 뒤 칠 주가 지나면 또다시 곡식을 추수하는데 풍성한 곡식을 허락해 주신 여호와께 감사하는 절기가 칠칠절 오순절입니다. 특이한 점은 칠칠절에 백성들이 일상에서 먹는 유교병, 누룩을 넣은 떡을 제물로 바칠 수 있었습니다. 유대력으로 칠월은 한 해를 시작하는데 나팔을 불어서 이날을 기념하고 거룩한 성회로 모입니다. 그래서 나팔절이라고 부르며 일곱째 달 첫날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후반부에서는 대속죄일과 초막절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대속죄일은 유대력으로 칠월 십일입니다. 유대력으로 칠월은 모든 추수가 끝나는 가을인데 오늘날 시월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 년 가운데 가장 풍성한 계절이지만 이스라엘에게는 속죄일과 초막절을 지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절기가 대속죄일이며 초막절은 유대력으로 칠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칠 일간 지키는 절기입니다. 나뭇가지로 천막을 만들어서 머물게 되는데 한 해 동안 이끌고 돌봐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초막에서 살게 된 이유는 애굽에서 인도하던 때에 초막에서 살게 하였던 일을 후손들에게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이십육 절부터 삼십이 절은 속죄일, 삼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은 초막일. 속죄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에 보면 속죄일은 티스리월 구월의 일몰부터 시월의 일몰까지 거행되었습니다. 속죄일에 대한 내용은 레위기 십육 장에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속죄일은 일곱째 달 열흘 날 칠월 십일입니다. 속죄일에 대해서는 레위기 십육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날은 거룩한 모임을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바쳐야 합니다. 민수기 이십구 장 칠 절에 또다시 한 번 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그 백성 중에 끊어질 것이라고 하였는데 레위기 칠 장 이십 절에서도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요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백성 중에 하나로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요 라는 말로 바꾸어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즉 이 사람은 회중이 드리는 예배에서 축출되고 조상들과 함께 묻히지 못하며 경우에 따라서는 죽임을 당하기도 합니다. 초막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삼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에 보면 초막절은 광야에서 오두막이나 초막에 거주했던 시절을 기념하였습니다. 초막절의 날짜는 유대력으로 일곱째 달 열다섯 날 칠월 보름에 시작됩니다. 초막절을 장막절이라고 부릅니다. 초막절은 이스라엘의 삼 대 명절 가운데 하나로서 한 해를 마무리 짓는 가장 중요한 추수절기입니다. 초막절은 가을 구월과 시월에 예루살렘으로 순례에 가서 지켰고 한 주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느헤미야 팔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에도 나옵니다. 초막절은 다른 절기와 조금 다른데 우선 백성들이 포도를 거두어들일 때는 하루 종일 밤낮 주야로 포도원에서 지내야 하는데 포도원에 초막을 짓고 사는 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봄철의 명절 유월절처럼 가을 명절도 출애굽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회상하며 백성들이 광야에서 오두막이나 초막을 짓고 거주했던 시절을 기념하기 위해 절기를 지킵니다. 삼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에 보면 본래 초막절은 수확절기, 포도나무와 올리브 열매이면서 동시에 명절입니다. 거룩한 모임을 열되 노동을 하지 말 것을 말씀하십니다. 칠 일 동안 매일 여호와 앞에 화제를 위한 제물을 바쳐야 합니다. 여덟째, 팔일째 되는 날에는 다시 거룩한 모임을 가져야 하고 여호와께 화제를 바쳐야 합니다. 이것은 거룩한 대회의 가장 거룩한 모임으로 너희는 어떠한 노동을 해서도 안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이스라엘 절기 가운데 칠월 십일은 속죄일입니다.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씩 이날에 지성소에 들어갑니다. 지난 일 년 동안 백성들이 지은 모든 죄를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가 속죄받고 정결케 되는 날입니다. 이날은 정말 중요한 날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도 거룩한 모임과 금식과 안식을 지킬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칠월 십오일부터 이십이일은 초막절로 지킵니다. 초막은 나뭇가지를 엮어서 텐트 형태로 만드는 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그들의 집이었지만 그들의 선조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던 때를 기억하며 초막을 짓고 칠 일간 보냅니다. 또 초막절은 이스라엘이 추수를 마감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절기를 지키는 의미가 색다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씨와 환경을 주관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주셨습니다. 절기의 의미대로 하나님과 추억, 기억을 만드는 것입니다. 모든 추수가 끝난 시점에 한 해 농사를 되돌아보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시간은 정말 귀하고 소중한 시간입니다.
나는 하나님과 좋은 추억거리가 있는지 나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오늘도 정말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